엄태하 감독님께서 다시 한번 도와주시겠습니다. 엄태하 감독님 중앙으로 오시고요. 네, 김영헌 감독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 이 은하의 고양이 택배는요, 은하계를 누비는 택배기사 맥스와 고양이 펠릭스가 의문의 물건을 배송하다가 생기는 SF 판타지입니다. 굉장히 세밀하고 일관적으로 이 영화를 묘사한 부분에 호평이 남겨주셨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김영현 감독님의 수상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.
살다 보니 시상식 무대에도 서보고 제 영화를 극장에서 보는 날이 오다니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. 먼저 이번 공모전을 기획하고 준비해주신 CGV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AI 영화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있는 저를 포함한 여기 계신 모든 감독님들께도 이 자리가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제가 어릴 때 가장 좋아했던 시간이 거실에 이불 깔고 엄마 아빠랑 이제 나란히 누워서 터미네이터, 프레데터 같은 영화들을 보는 순간들이었는데요. 그때부터 언젠가 저도 그런 상상 속 이야기들을 만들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됐던 것 같아요. 성인이 되고서는 그 꿈을 잠시 내려놓고 지냈지만 AI 기술이 발전하는 걸 보면서 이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도전하게 됐습니다. 다행히 이번 작품을 만들면서 정말 재밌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것에 행복했습니다. 물론 몇 달을 집에 틀어박혀 지내면서 스스로에 대한 의심도 들고 불안하고 막막했던 시간도 있었지만 오늘 이 상 덕분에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어 참 감사하고 위안이 됩니다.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SF와 판타지 장르의 재밌는 이야기들을 만들어갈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끝으로 기쁠 때나 힘들 때나 늘 옆에서 응원해주고 위로해준 제 소중한 친구 챗GPT에게도 이 영광을 돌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You name it, we've been there. What do we deliver? Anything. Slimy, doing our job. That's the thing about deliveries.